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디저트 먹방으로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 파리바게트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들이랑 케이크, 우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에그타르트 되게 부드럽다. 음, 맛있다. 그리고 제가 소세지 들어간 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왔지 뭐야. 또 뽀드득 소리가 날까요? 와, 역시 빵은 우유랑 먹어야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머핀은 색감이 너무 이뻐서 사와봤어요. 초코 머핀. 음? 되게 퍽퍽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되게 촉촉하네요. 음. 음. 여러분들 파리바게트 머핀 강력 추천드립니다. 음. 페스츄리 안에 있는 딸기잼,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제목은 그 영수증에 아마 여기 이쯤에 빵 종류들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음, 바삭바삭. 그리고 케이크를 구매한다는 자체가 되게 좀 기념일이자 좋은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라도 낼 겸. 아, 아 맞다.
뜬금없지만 구월에 생일, 생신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행복하세요. 이거는 모카 케이크 같거든요. 이렇게 다 퍼가지고. 음, 모카 맞아요. 커피 향이랑 크림이 음, 정말 잘 샀다. 어? 잠시만요. 음, 음. 다 맛있네. 이번에는 크로와상이 아니라 이거 뭐죠? 와플. 와플을 구매할 때 이렇게 같이 시럽을 넣어 주시더라고요. 메이플 시럽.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짜가지고 같이 먹으라고 포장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역시 와플 맛있다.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시럽 넣는 재미가. 음, 맛있다. 그 이거는 바게트 안에 어, 피자처럼 이렇게 소세지도 들어가 있고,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해요. 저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 몸이 하나로도 부족하다. 바쁠 때 그런 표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막 빨리 맛보고 싶어서 입이 하나로는 너무 부족해요. 아, 오늘 좀 말이 많죠. 음, 가끔씩 좀 디저트 먹방도 해도 되겠죠? 음. 그리고 소라빵. 소라빵 안에 초코크림이 이렇게 찐득한 게 들어있어요.
와, 진짜 달다. 음, 와, 소리 들리세요? 크림 때문에 찐득찐득한 거. 음, 이러니까 초코우유 맛 나는데요? 입도 한번 닦고. 레인보우 조각 케이크. 과연 무슨 맛일까요? 색감이 너무 이뻐서 이것 또한 좀 젤리 맛 나는데요? 어, 뭐지? 약간 되게 어린이 맛 나요. <laughs> 음, 오늘 케이크 진짜 잘 사왔다. 오, 하나도 안 느끼하다. 이거는 옥수수 크림빵, 옥수수 크림빵. 이것도 맛있거든요. 크림도 듬뿍 들어있는 게 음, 어, 맛있다. 쿠키는 무슨 맛이지? 쿠키, 쿠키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마카롱 맛이다, 마카롱. 음, 대중적으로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맛있어 보이죠? 노릇노릇하고 계란물에 약간 붙은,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아, 나 왜 이렇게 표현을 못하지?
음. 겉에 식빵만 노릇노릇하게 구운 다음 안에 그냥 차가운 생햄이랑 사라다? 그 샐러드를 넣었어요. 계란 후라이랑 딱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되게 좀 시원시원해요. 네. 이거 괜찮다. 벌써 얼마 안 남았다. 음. 아침 메뉴로 이거는 추천드려요. 아침에 식사 못 챙겨 드시는 분들은 파리바게트에서 방금 먹었던 토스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슈크림. 안에 이렇게 슈크림이 음. 음. 뭔가 오늘 먹었던 빵들이 그렇게 밍밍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그렇게 달지도 않고 딱 적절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음. 역시 우유 하나로는 부족할 줄 알고. 야, 반으로. 이거 맛이 되게 신기하다 진짜. 젤리 맛 나. 음. 그리고 마지막은 머핀. 머핀.
이거 머핀은 오리지널 머핀인데 좀 옥수수 향 같은 게 나요. 마지막 우유도. 아, 입가심. 행복하다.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구독자분들 애칭을 정하고 싶었는데 혹시 제가 콜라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콜라분들 어때요? 어, 아니면 아닌 거고. 콜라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디저트 먹방을 찍게 됐는데 정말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맛있는 디저트 먹방으로 뵙겠습니다. 그러면 콜라분들 다음에 또 봬요.